여러분 안녕하세요. 농부아내입니다. 오늘은요, 밀모래 자연학교 사농장 홍산마늘 주아를 키우기 위해서 기르고 있는 우리 사농장 마늘밭 홍산마늘 수확합니다. 이게 엄청나게 일찍 심었거든요. 야, 이 그림이다. 한 폭의 그림일세. 고흐가 그렸던 밀밭처럼 이 마늘밭 풍경. 야, 이게 진짜 한 폭의 그림이다. 대박인데. 마늘종을 자르지 않았습니다. 이게 이제 주아를 생산할 건데요. 작년에는 우리가 이 주아가 꽃이 다 피어서 이제 연글었을 때 수확을 했거든요. 근데 단점이 뭐냐 하니까 얘들이 마르면서 이 주아가 탱글탱글하게 연글다 보니까 마르는 과정에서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지금 이 마늘을 9월에 추석 전인가? 그때 제일 일찍 심었거든요. 가장 일찍 심어가지고 이게 파종일이 언제야? 다른 코끼리 마늘은 10월 4일 이때 심었는데 이거는 어쨌든 9월에 심었단 말이죠. 근데 이 주아 꽃 피고 연글 때까지 기다리게 되면은 얘가 다 연글 때까지 기다리잖아요. 그러면 문제가 뭐냐? 이 뿌리가 9월에 심었기 때문에 뿌리가 밑돈다고 그래요. 뭐냐면은 지금 이게 캘 때가 되면 뿌리가 약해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뿌리가 짧아져서 마늘창이 필요가 없습니다. 그냥 저렇게 그냥 뽑으면 돼요. 이따가 뽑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얘네들을 이제 잘라서 말릴 거예요. 그럼 말리다 보면은 이 줄기에서부터 시작해 가지고 마늘 쫑 주아 있는 데까지 양분이 있지 않습니까? 그럼 얘네들이 이 자체에서 연글어요. 그러면 이 마늘을 잘라내고 나서 이 나머지를 볏단 묶듯이 끈으로 묶습니다. 그렇게 해서 이제 말릴 거예요. 그러면 이 주아가 저절로 꽃이 피고 연근답니다. 쏟아지지도 않고. 마늘이 얼마나 홍산마늘 빨리 쉽게 뽑히는지 한번 보여드릴 거예요. 어제 물을 펐거든요. 그래서 물을 푸지 않으면은 이 뽑을 수가 없습니다. 땅이 딱딱해 가지고. 그렇다고 해서 물을 너무 많이 푸는 건 또 안 돼요. 왜냐하면 마늘이 물을 먹을 수도 있기 때문이죠. 근데 지금 이 마늘은 캐기 딱 적당하게끔 알맞은 시간 안에 수확을 했고요. 또 마르는 중에 이게 다 또 수분이 증발을 하게 됩니다. 야, 이게 홍산마늘 아니겠습니까? 유황으로 재배한 홍산마늘이 되겠어요. 자, 마늘 수확하는 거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한꺼번에 두 개, 세 개씩 잡고 이렇게. 와우, 양손으로. 와. <laughs>
됐어요?
네, 됐어요. 이 대가 엄청나게 단단합니다. 대가 짱짱해요. 더군다나 이게 마늘쫑을 자르지 않아 가지고, 뭐야, 마늘쫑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이렇게 마늘통이 작습니다. 이 마늘은 식용으로 나갈 마늘이에요. 그러니까 단구를 심어서 나온 마늘이 아니라 편을 심어서 나온 마늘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식용으로 판매를 하게 되고요. 단구를 심어서 나온 마늘은 우리가 종자용으로 판매를 한답니다. 가장 먼저 캤던 밀모래 자연학교 육농장 홍산마늘이 되겠습니다. 이 밭인데요. 여기는 이제 수확을 언제 했더라? 지난주 목요일 날 했나요? 아니야. 지난주 언제 했던 거야? 며칠 전에 했는데. 네. 하루가 다르게 마늘이 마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마늘은 일대종 마늘이어서 종자용으로 판매를 하고요. 그리고 여기 사농장에 마늘쫑이 있는 이 마늘은 식용으로 판매를 한답니다. 제 남편이 물을 푸고 있어요. 물을 퍼야 1시간 정도 물을 푸면은 이게 땅이 촉촉해져서 마늘 뽑기가 적당하고 좋습니다. 야, 이것도 장관이다. 물 푸는 모습. 관수시설이 다 돼 있어서 여기 물을 푸게 되면은 훨씬 수월하게 마늘 수확을 할 수가 있어요. 그렇지 않으면은 땅이 딱딱해서 창으로도 잘 안 되거든요. 근데 이렇게 적당하게 땅이 무르게 되면은 마늘이 잘 뽑히기 때문에 창이 필요가 없고 일의 능률도 오르게 되겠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 밭에 있는 마늘을 다 수확을 할 거예요. 와, 진짜 장관일세. 여러분 이걸 어디서 보겠습니까? 오늘 아침 안개 때문인지 사진이 동양화의 한 폭 같습니다. 동양화 한 폭. 이야, 진짜 멋있다. 마늘쫑을 자르지 않게 되면은 이게 쫑이 이게 쭉 길어지거든요. 키가 커져서 코끼리 마늘처럼 쭉 뻗는데 지금 수확을 했기 때문에 이게 뻗을지 어떨지는 잘 모르겠어요. 근데 여기 있는 이 마늘 주아가 이거 연글지 않을 것 같은데 아닙니다. 양분을 먹고 얘네들이 다 꽃을 피우게 돼요.
근데 얘네들을 좀 더 있다가 뽑아도 되는데 왜 지금 뽑느냐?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마늘을 이게 9월에 심었거든요. 일찍 파종을 했기 때문에 그냥 두게 되면은 마늘이 어떻게 되냐? 지금처럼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남아 있어야 되거든요. 근데 나중에 수확을 하게 되면은 뿌리 밑둥이 밑돈다고 그래요. 여기가 움푹 파여 가지고 마치 썩은 것처럼 보입니다. 그래서 수확하는 시기를 놓치게 되면은 상당히 상품 가치가 없어져서 굉장히 힘이 들어요. 그래서 여기가 마늘 모양이 그대로 성형이 잘 돼 있어야 되는데 여기에 밑돌게 되면은 움푹 파여 가지고 마늘 상태가 안 좋다는 거죠. 외관상도 안 좋고. 그래서 이 홍사 마늘은 적당한 시기에 수확하는 것이 매우 중요합니다. 주아도 건져야 되고 마늘도 건져야 되고, 아무래도 주아에 신경을 쓰다 보니까 마늘종을 자르지 않았잖아요. 전체적으로 마늘 크기가 한 중간 정도, 중간이 많은 것 같습니다. 중상. 그리고 워낙 좋은 마늘을 심었기 때문에, 워낙 크고 좋은 마늘을 심어서 보세요. 이 마늘도 어지간히 크지 않아요? 어지간히 크죠? 아주 작은 마늘이 없습니다. 그래도 마늘종을 잘랐더라면 이게 아마 더 크게 주먹만하게 성장을 했겠죠? 아, 이건 진짜 작다. 이것도 작네요. 이건 또 크다. 같은 밭에서 컸는데도 어떤 건 크고 어떤 건 작고 그렇습니다. 이쪽 줄에 물 뿌려지지 않아요? 여기까지는 안 오나? 딱 됐나? 모두 오늘 7분이 오셨는데요. 7 두둑을 먼저 수확을 하게 되면은 이쪽도 이제 다 뽑게 될 겁니다. 겨우 30분 정도 지났는데 벌써 이만큼이나 수확을 했습니다. 참 수월하죠. 그래서 다들 홍산, 홍산, 홍산 하나 봐요. 육쪽 마늘은 깊이 들어가서 마늘 창으로 캘 때 되게 힘들거든요. 하긴 뭐 요즘은 트랙터로 이렇게 수확을 하잖아요. 작년에 우리가 여기 대서 마늘을 한 밭 심고 기계로 수확을 해봤는데, 야, 기계로 수확하는 것도 어렵더라고요. 땅을 다 파헤쳐 놔가지고 일일이 흙 털어가면서 작업하느라고 더 어려웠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살짝 물을 푸고 그 다음에 마늘 창으로 캐든 손으로 캐든 그렇게 두 벌 일이 안 되지.
기계가 지나가고 나면 마늘이 다 흐트러지고 날리거든요. 그럼 그걸 일일이 한 개 한 개 다 털어가면서 가지런히 정리하자면 일이 몇 곱절로 힘들어집니다. 근데 이렇게 사람 손으로 하게 되면은 훨씬 수월한데, 이제 홍산 마늘이 수확 시기가 되면은 잘 뽑힌다 이거죠. 좀 당겨 볼까요? 보시다시피 저렇게 막 두 개, 세 개씩 잡고 잡아당기면 되는 거예요. 보세요. 저분이 정말 잘하는데. 홍산마늘 맛이 어떠냐고 물어보거든요. 홍산마늘은 식감이 육쪽 마늘처럼 이렇게 차진 느낌은 좀 덜하고요. 아삭아삭하면서 매운맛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건 유황마늘이기 때문에 유황마늘은요, 육질이 단단하면서 그리고 단맛이 나요. 단맛. 매운데 단맛이 느껴지는 매운맛이라는 거죠. 이게 식용으로 판매하고 있는 홍산마늘이 되겠습니다. 뿌리도 건지고 주아도 건지고 두 가지를 다 하려고 하다 보니까 오늘 수확을 하게 됐는데요. 주아가 꽃이 다 핀 다음에 수확을 하는 것이 어떠냐. 그래서 작년에 우리가 여기 있는 이 주아 있죠? 이 꽃필 시기가 되면은 코끼리 마늘처럼 이렇게 키가 커지거든요. 그럼 여기에 이제 꽃이 펴가지고 연글어요. 그랬을 때 우리가 이거를 이만큼 이 마늘종을 잘라 가지고 말렸었는데, 이게 수확을 할 때 주아가 꽃이 다 피고 막 열매가 연글기 시작하잖아요. 그 상태가 되다 보니까 나중에 이게 마르는 과정에서 다 쏟아지는 거예요. 그래서 이걸 어떻게 하면 주아도 연글면서 쏟아지지 않게 잘 관리할 수 있는가. 어느 정도 꽃필 시기에 꽃이 피려고 할 때 이걸 수확하면 더 좋거든요. 근데 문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우리가 이거를 9월에 심었단 말이죠. 너무 일찍 심어가지고 그 주아를 건질 때까지 기다리려면 여기가 다 밑둥이 다 녹아내려요. 그래서 여기가 움푹 파이게 되거든요. 움푹 파이게 돼서 이게 볼록하게 튀어나와요. 그럼 여기가 이제 밑돈다 그러죠. 여기 시커멓게 되면서, 그러면 볼품도 없을 뿐더러 이 마늘을 팔 수가 없어요. 그래서 이 상태, 꽃이 피려고 한다. 이 주아가 꽃 피려고 하네요. 이게 금방 꽃핍니다. 그래서 이 줄기를 잘라도 되고요. 지금 마르는 과정이니까 이 줄기째로도 그냥 놔둘 거예요. 그러면 얘네들이 여기 있는 양분을 그대로 빨아먹고 이 주아가 어떻게 되냐, 주아가 하루가 다르게 이렇게 탱글탱글하게 커지게 되거든요. 이 안에 150개 이상의 그런 씨알이 담겨 있습니다. 그럼 이게 양분을 빨아먹고 이게 벌어지게 돼요. 꽃이 피려고 하는 거죠. 그럴 때에 이거를 잘라가지고 단을 묶어서 말릴 거예요. 이 건조 과정이 매우 중요합니다. 왜냐? 건조하는 중에 이게 주아가 꽃이 피고 열매가 연결게 되잖아요. 그러면 이 열매에서 애벌레가, 그러니까 나방이 알을 까서 애벌레가 생기겠죠. 그럼 그 애벌레가 이 주아를, 주아가 애벌레 밥이에요. 주아 다 파먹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 주아를 보관하는 게 매우 중요한데, 건조 과정에서 모기장을 설치하고 나방이 들어오지 못하게 방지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지금까지 밀모래 자연학교 산농장에서 홍산마늘, 마늘종을 길러서 주아를 얻기 위한 홍산마늘 수확하는 장면을 여러분께 소개해드렸습니다. 어마어마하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응원해 주시면 여러분에게 더 좋은 정보를 제공하는 데 도움이 되겠어요. 감사합니다. 냉장고 얼린 물 갖고 오라고요?
갖다 놔.
알았어요.
그리고 점심 먹으러 갈 때도.
네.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점심 먹으러 갈 때 같이 가자 이거지? 차 두 대가 가야 되니까.
그렇지.
네.
그리고 당신
자세한 거는 여러분에게 또 더 좋은 정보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야, 이 은행나무가 예술이다. 은행 엄청나게 컸다. 은행나무. 내가 전지해 줬는데.